늦은 밤 집에 도착한 예린 씨. 그런데 잠옷이 아닌 작업복으로 갈아입었네요. 설마 오늘의 일과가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?
양구대, 이게 양구대거든요. 이 양구대를 제가 아직 잘 못해가지고 이거를 좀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.
일하고 와가지고 안 피곤해요?
근데 제가 다음 현장에서 바로 써먹으려면 연습을 해야지 제 속도가 느는 거니까. 다른 분들 얘기 들어보면 막 현장에서 연습한다 막 이러는데 저는 현장에서 연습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좀 쉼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차라리 나머지 공부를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가지고 집에다가 이렇게
베테랑 도장 기술자를 꿈꾸는 예린 씨. 그 꿈에 빠르게 도달하기 위해선 나만의 기술을 연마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
제 스킬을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고 있어요. 해본 공정이면 조금 더 이걸 어떻게 빨리 해볼까라는 고민을 한다거나 다른 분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지켜본다거나 집에서 뭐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연습도 해본다거나 뭐 그런 거. 기술 같은 부분에서도 그게 제 것이 될 때까지 표현을 하려고 하면 그만큼 제가 노력을 해야 되고 연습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그게 당연했어요, 저는. 당연히 다 그런 줄 알았어요.
먼 훗날 지금을 돌이켜봤을 때 한 줌의 후회도 남지 않기를. 예린 씨는 미래를 위한 노력을 멈출 수 없습니다. 다음 날, 새로운 현장의 새 작업이 시작됐습니다.
쓰다가 좀 섞어서.
벌써 도착한 동료들이 분주히 준비에 나섰는데요. 아플싸, 어찌된 일인지 예린 씨가 지각을 했습니다.
어디 그렇게 찾아?
옷 갈아입으러 가려고.
예린 씨가 없음을 사장님도 눈치챘는데요.
예린이 어디 갔어? 아직 안 왔어? 옷 갈아입으러 가는 거 같은데? 옷 갈아입으러 갔어?
왜 늦었어?
빨리 빨리 와야지. 막내 현장 준비하고 해야지. 집 놔두고.
항상 늦지 않게 도착했던 예린 씨, 오늘은 지각을 해서 잔뜩 주눅이 들었습니다.
아니, 왜 이렇게 늦었어요?
아, 오늘 차가 막혀가지고 버스가 늦게 와가지고 좀 늦었어요.
매사 잘하고 싶어서 종종거리던 예린 씨가 지각을 했으니 혼내는 사람은 없어도 속상합니다.
이제 걸 때.
네.
딴 데 바르지 말고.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, 그러니까 이렇게 쭉 바른 다음에, 이렇게 한 다음에 잘라내면 돼요.
응. 아, 그러면 여기에만 핸디 올리고 여기 가운데는 남겨놓으면 되잖아요.
아니, 다 올려 그냥.
아, 다 올려요?
안 올리기 힘드니까 그냥 다 올리고 나중에 잘라내면
아,
그래도 다시 심기일전하고 오늘 할 일에 집중하는 그녀.
그 다음에
네.
그간 작업했던 곳에 비해 규모가 큰 현장이라 부지런히 작업을 해야 합니다.
예린 씨 많이 늦었는데 별로 안 혼내시네요?
항상 일찍 와 있었으니까. 항상 와서 일찍 와서 기다리고 이러니까. 그러니까 그나마.
아, 처음이에요? 이렇게.
처음에 오늘 늦은 거. <laughs> 네.
처음이지만 완벽주의 예린 씨에겐 지각은 있을 수 없는 일. 동료에게 미안한 마음을 담아 묵묵히 열심히 일하는 그녀입니다. 그런데 작업하다 말고 어디 가는 거죠?
저 이거 이렇게 해 맞는지 한 번만 봐주시고. 이렇게 붙인 다음에 그냥 원피스로 전체적으로 당겨요? 아니죠?
여기 살 올리고 올리고 퀴즈 걸고 땡겨.
이거 나중에 자를 거야. 이렇게 하는 게 맞아.
아.
퓨즈만 걸어 놓는.
네.
처음 할 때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질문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.
공간이 크니까 잘못하게 되면 다 엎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이제 실수 안 하려고 이것저것 여쭤보거든요.
작업할 공간이 넓고 정해진 기한 안에 마감해야 하므로 모든 직원이 바쁘게 움직이며 각개전투 중인데요. 그래서 예린 씨도 실수 없이 제 몫을 다하기 위해 촉각을 곤두세웁니다.
네.
잠시 주어진 휴식 시간. 어쩐 일인지 예린 씨가 밖으로 향합니다. 머리도 식힐 겸 바깥바람을 쐬러 가는가 했더니 근처 커피 가게로 향했는데요. 갑자기 커피는 왜 사러 온 걸까요?
아까 지각해가지고 좀 만회할 겸도 하고, 그리고 그동안 좀 챙겨주신 게 있어가지고 그냥 시원하게 다 같이 힘내자는 의미로 커피 살려고요.
아무래도 아침에 지각한 것이 계속 마음에 걸렸나 봅니다. 커피로나마 동료들에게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을 표시하기로 한 건데요.
사장님,
내가 줬어.
맛있게 드세요. 지각 안 하겠습니다.
어우, 예.
예린이가 사니까 더 맛있다, 야. 더 달어. <laughs> 어? 내일도 늦게 올 거지? 지각을 맨날 해.
내일도 늦게 오면 되겠다.
괜찮은데 이거?
맛있다.
예린 씨가 사는 커피 어때요, 맛이?
아니요. 맛있네요. 내일도 아마 먹을 것 같아요.
좋은 사람들과 웃고 열심히 일하며 오늘도 도장 기술자로서 차곡차곡 경력을 쌓아가고 있는 예린 씨.
예린이처럼 20대 후반, 30대 초반 분 여성분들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. 근데 예린이가 엄청나게 크게 도전을 하는 거고 이번 계기로 젊은 여성분들도 좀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
계속 하지 않을까요? 페인트 같은 경우에는 계속 뒤처지지 않고 앞서 나가는 게 도전인 것 같고 제 인생의 목표도 항상 도전인 것 같아요. 계속 계속 할 것 같아요. 죽을 때까지.